1경기 아니 black yellow 1쿼터입니다. Black yellow 1쿼터.
White yellow겠지.
아, white yellow. <laughs> White yellow 1쿼터입니다. 죄송합니다.
시간 3초.
Black yellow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저 사람이 종현,
종혁.
White yellow 1쿼터.
종혁?
종현?
아, 이거 넓게 보고 싶은데.
네 맘대로 해. 더 잘 보이.
아니
그냥 크게 해. 그냥 체크 크게 해.
어, 뭐야?
아, 예.
이거 괜히 건들면 이거 꺼질 것 같아가지고. 이거 이따 은택이
이건 모르겠어, 나도. 이 폰을 쓰질 않아가지고.
형 물어봐야겠다. 좋아, 빨라.
수비 콜! 수비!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벌써 2쿼터 이거 안 돼.
어, 까비. 와, 압도적인 physical이다.
몸을 너무 잘 써.
부딪혀 봤어요, 형?
어?
부딪혀 봤어요?
어. 아, 그러니까 엄청 파워풀하다기보다 그냥 몸을 적재적소에 잘 써.
사이즈가 워낙 넓으니까 또.
이야. 진영이 형 이거 있는데? 와, 너무 개 못하게 생겼다.
아.
장애.
야, 지석아. 오늘 제 fadeaway 봉인 해제했으니까 뭐라 하지 마.
큰일 났습니다.
야, 준이라, 너 생일 언제야?
형 같은 팀 아닌데 뭔 상관이에요?
5월 14일?
네.
너 그럼 만 19세야?
네, 저 말 19세.
오우, 쉣.
그리고 진짜 못하네.
미성년자라서.
Nice D. 누가 이겼어?
저도 분위기가
화이트겠지.
아우.
자살골.
눌러야 돼요? 저분?
그냥 영윤이 형, 승윤이 형, 영윤이 형.
아,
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걸로.
네.
아, 여기 영윤이 형이 없어요. 요거 재영이 형 지우고 영윤이 형.
우리다. 임영윤.
어휴.
뭐야.
근데
누가
동열이.
네? 그냥 데이터로.
아,
어, 아니요? 방송으로 가는데요.
거기 어디냐? 그 파티 몇 분이니까. 아, 사람 많겠죠.
와, 뭐야?
차 줄 서 있고. 근데 뭐 들어가는 게 구분은 안 되지.
너무 힘들어서 이해해 주셔서.
내가 집으로 가면 써봤는데 집으로 안 가가지고.
와, 오호, 와, 왔다.
해줘, 저거 해줘. <laughs> 방금 동욱이 형이 한 거 해줘. <laughs>
야, 이상준.
에이. 네. 무릎. <laughs> 명심판.
아니야, 무릎 맞아.
바로?
잘. 어이, 나이스.
오, 아우, 까비.
아이, 깨비다. 어이,
오유.
스틸이었는데.
와, 이거 진짜 아깝다. 이거 레알 스틸이었는데.
<laughs>
와, 너무 아깝다.
그 정도로 가나?
약간
농구는 저 피지컬이야.
붙어서 실린더 침범한 거는 실린더 알지?
역시 농구는 신장이에요.
발이 올라오는 거. 그리고 은택이 형이 먼저 기다리고 있었어. 실린더를 그러니까 침범을 해도
어? 아우, 까비.
이 사람이 먼저 있어서 다가서 body contact이 되는 거는 파울이 아니지.
오!
오히려 방금 뒤늦게 은택이 형이 손댔잖아.
좋았다.
이건 파울이
와유.
인준.
근데 방금은
아, 저기
body contact은 은택이 형이 가만히 있어서 하고 실린더 안으로 들어온 거는 살짝 안으로 안 들어간 거지.
안 되겠다. 지석이 형이 나가야겠다.
공만 툭 쳐냈으니까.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오유.
희망편.
좋았어, 밸런스 패치.
어제 나한테 술 강요 할 때부터.
야, 뭐야 저게?
아이고.
와, 레이업을 못 넣어. 레이업이 어렵나?
너 못 쳐서
Nice, nice, nice.
아, 그래. 좋아, 좋아. 이제 시작이야.
뭐죠? 응, 응.
오.
5초 이게
상준이 똥 싼다.
개똥 싼다.
원래 저기 상준이.
<laughs> 아, 하이 너무 쉽게 들어간다.
와.
오.
무브.
제가 히스토리 여기 있어.
좋아. 까비.
까비, 까비.
앞에, 앞에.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아이고.
기룡.
지금 핸드폰으로는 6, 7분이요.
그때, 그때, 그때.
Good D, good D. 가운데 잘라 들어간다. 그렇지. 가야 돼, 형.
저번에
좀 따라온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처음에
몇 대 몇이에요, 형?
15 대 10.
괜찮네.
너무 많이 먹혔어.
동혁이 형한테 너무 많이 줬어.
왔어.
이거 들어갈 것 같았다, 설 때부터.
2점이에요?
2점.
진호 형이죠.
벌려주고.
진호 이름은 잘 끝내구나.
찬스, 찬스, good shot.
사이드, good!
까비.
깨비, 깨비.
찬스, 찬스.
나이스 리.
좁다, 좁다.
풀고 다시.
아이고. 아,
쟤 왜 저래?
와.
8, 8.
Nice, good ball, good ball. Good block, good block.
쟤 왜 저래? <laughs>
동현이 누가?
9초예요, 9초. 7초, 6초.
와.
진호
미들
2점.
2점이에요?
2점.
미쳤고.
1번이 누구야?
에?
1번이 누가 옐로우?
여기 이제 이수영. 차 형. 좋은데?
에이!
어이.
진호.
봤어.
다 써, 다 써.
봤어!
야, 5초, 5초, 5초. 4초, 3초, 2초, 1초.
에.
정찰 끝.
12점 맞잖아. 12점 맞는데? 12점 맞아요.
자, 개비. 잘 쐈다. 어이. 에이.
3초, 2초, 1초.
아유.
맞죠? 다 네. 저거구만. 4점. 12점 맞아.